2022년 7월 전국연합학력평가 동아시아사. 예, 여러분 또 만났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정선아예요. 제가 3, 4, 6, 7, 9, 10월, 11월 거의 매년 그 7번의 시험을 다 이제 해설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 제 조교였나 그 수강생이었나 어떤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은 매년 7월에 제일 관대하세요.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7월 학평 총평 때나 7월 학평 풀이 때 괜찮아, 진짜 괜찮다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한대요. 아, 진짜 그런가? 그러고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시기상. 특히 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 현재 고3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가 어제 고3 기말이 끝났을걸? 아니면 뭐 이번 주 초에 끝내고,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학평을 보거나 뭐 하루 정도나 쉬고선 학평을 보는 그런 상황이에요. 선생님이 근무하는 학교도 마찬가지여서 어저께 기말이 끝났는데 오늘이 학평인 거야. 진짜 너무 지쳐 보여. 친구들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한 친구들이 있거든, 내신에. 그리고 나서 바로 오늘 이 시험을 사실은 전원이 막 보는데 아침부터 한 3교시 영어 끝났을 때 같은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laughs> 힘을 내야 돼. 괜찮겠니? 괜찮겠니? 괜찮겠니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막 당 보충하라고 막 또 막 갖다 놓고 막 그러고 왔는데 결코 쉽지 않은 시즌이고요. 덥긴 또 왜 이렇게 더워요. 오늘 서울 33도였어요. 그런 날 하루 종일 참 많이 고생했어요. 정말 또 수고했다 한마디 해줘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필적 확인란 기억나요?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일 때가 있다. 내가 오늘 이 필적 확인 문구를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했냐? 내가 요즘에 많이 썩었구나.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일 때가 있다에 바로 끄덕여지지가 솔직히 않았거든요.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일 때가 있겠지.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예, 여러분 마음에도 내 마음에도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이면 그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예쁘겠어요. 예, 여러분이 동아시아사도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의 친구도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나날들이 됐으면 합니다. 7월 전국 연합학력평가, 예, 제 입장에서의 총평이에요. 예, 제 입장에서의 총평이니까 나는 어려웠는데 막 이러고 서러워하지 말고 들으세요. 전국 연합학력평가 7월달 동아시아사, 예, 어렵지 않았어요. 예, 어렵지 않았어요. <laughs> 어렵다고요! 막 이러지 마세요. 예, 출제자, 검토자, 그리고 예, 지금 강의를 하는 이 입장에서 보자면 예, 여러분 좀 맑게 보세요. 예, 동아시아사 어려운 난도의 시험은 아니었어요. 간판 스타가 계속해서 반복돼서 출제됐잖아요. 못 본 거 없잖아요. 19번 사료, 워싱턴 회의 사료, 뭐 스펜서 아저씨 처음 본다고요? 스펜서 처음 보죠. 미국 의회 얘기도 처음이죠. 그렇다고 워싱턴 회의가 안 나왔어요? 그거 아니죠. 수능 개념이든 수능 특강이든 1회독을 제대로 하고 적어도 수특을 다 풀었다 하는 친구들이라면 응 하는 문제는 없었어요. 아, 선생님 저 1895년 그 13번 문제 연도 어려웠어요. 그건 지금 괜찮아요? 약점 공략하고 연표 특강 들으면 여러분 연도는 안 틀려요. 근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제부터예요. 여러분 2022년 3, 4, 6 세 번 봤죠? 여러분 벌써 60문제 봤는데요. 그 문제가 나왔던 것 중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은도 또 나왔고요. 거란도 또 나왔고요. 예, 뭐 도이머이, 대약진, 뭐 문화대혁명 안 나온 거 없이 그대로 다 나왔어요. 근데 뭐 임진왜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또 틀렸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3, 4, 6를 제대로 한 거 솔직히 아닌 거예요. 솔직히 아닌 거예요. 틀리면 안 되는 줄곧 나오는 핵심 빈출 필수 개념 각 단원의 그 간판 스타들을 맞췄는지 묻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7월 전국연합 학력평가는 48점 몇 등급이다, 50점 몇 등급이다 이거보다도 내 지금의 상황을 점검하는 걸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요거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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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니 내가 수능 특강 봤어요? 그거 물어보고 싶어요. 수능 특강 한 바퀴 돌렸습니까? 수능 완성은 아직 시작 못한 거 이해해요. 근데 주문이라도 해서 지금 내 곁에 와 있어요? 여러분 EBS 수능 완성 연계교재예요. 수특과 마찬가지예요. 이것까지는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데 당연히 기말고사나 아니면 육모 이후에 여러분들 못했을 수 있어요. 아직 시작 안 했어도 괜찮아요. 근데요, 이제 여름방학에 이거 뭐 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예요. 다 풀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문제풀이 강의에서 이거 몇 단원 문제잖아. 이거 7단원이잖아. 8단원이잖아. 수특이랑 수완이랑 예, 수계까지 목차가 다 동일해요. 내가 말하는 단원명이 처음 듣는 거여서는 안 돼요. 야, 20번 문제 10단원이잖아. 야, 13번 1895년 연도 문제 이거 7단원의 서양문물의 수용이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슨 단원이지? 수특 기준 단원이라고요. 그걸 여러분들이 탁탁탁 이제는 나올 수가 있으면 사실은 난 그 친구들 이게 몇 단원 문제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으면 2등급 이상은 맞을 수 있어요. 진짜로. 그렇다면 수험생들은 조금 몇 번을 어려웠을까? 19번일 거예요. 왜냐, 워싱턴 회의 자료를 좀 참신하게 냈어요.
그렇다 해도 워싱턴 회의는 최근 기출 개념이에요. 해군 군비 축소나 영일동맹 해체라던가, 예, 중국의 그 산동반도의 이권을 다시금 반환한 거라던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13번 어려울 수 있어요. 태양력 도입과 관련된 연도인데요. 1895년 어려울 수 있고요. 다만 뒤로 가면 갈수록 연도 때문에 틀리는 일들은 좀 적어져요. 약점 공략, 예, 연표 특강 여러분들 다 다루게 돼 있어요. 괜찮아요. 이것까지는 알았는데 선지에서 헷갈렸어요? 오히려 그거는 괜찮습니다. 9번. 네, 정성공 문제. 선생님 어려워요. 1662년에 타이완을 점령한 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지 마. 네, 천계령, 그 다음에 강희제, 정성공, 반청운동을 통해서 이미 우린 6단원에서 이 얘기 할 만큼 했어요. 물론 연표 문제이기 때문에 좀 까다로울 수는 있는데 이게 처음 들어봐요. 청계령과 무슨 사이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이 7월 학평의 시그널은 무엇이다? 아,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알고 수완을 풀어야 될 때인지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야 될 때인지 수특과 수계에 있는 개념을 그래도 다시 한번 중요한 단원들, 놓친 개념을 중심으로 3, 4, 6, 7 거 봐가면서 작년 기출 봐가면서 챙길 때인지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그럼 이제 1번부터 바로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